먼지통, 필터 청소 방법이 궁금하신가요? 흡입이 약해지거나 필터 청소 주기 알림 표시가 켜지면 필터 상태를 확인해주세요. 필터 청소 주기 알림 표시는 일정 시간 이상 이용 시 권장 청소 시점을 알려주는 표시입니다. 사용자의 청소 패턴에 따라 실제 필터의 오염 정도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. 고장 증상이 아니니 안내에 따라 필터를 청소해주세요. 청소하기 전에 제품 본체에서 배터리를 분리해주세요. 배터리 양옆 레버를 누른 후 아래 방향으로 당겨주세요. 먼지통 청소를 위하여 휴지통 또는 이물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제품을 가져가세요. 먼지통을 비우기 전 간편 비움 시스템 레버를 동작하면 측면의 먼지까지 쉽게 비울 수 있습니다. 먼지통 버튼을 밑으로 눌러 먼지통 뚜껑을 열어 먼지를 비워주세요. 틈새 흡입구를 큰 먼지 분리장치 내부에 끼워주세요. 틈새 흡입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린 후 큰 먼지 분리장치를 분리하세요. 큰 먼지망을 분리한 청소기 본체를 필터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놓아주세요.
레버를 내려 고정한 상태에서 솔 등을 이용해 틈새에 끼인 먼지를 제거해주세요.
레버를 내린 상태로 본체를 뒤집어 빼낸 먼지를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 먼지통 내부는 절대 물로 씻지 마세요. 모터에 물이 들어가 감전, 화재 및 제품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. 큰 먼지 분리장치의 먼지를 흔들어서 털어주세요. 흐르는 물에 큰 먼지 분리장치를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. 큰 먼지 분리장치를 끼울 때는 먼지통에 넣은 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먼지통 뚜껑을 딸깍 소리가 나도록 닫아주세요. 필터 청소를 하기 위하여 배기 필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분리한 후 프리필터를 제품에서 분리해주세요. 모터부 먼지 제거를 위해 제품 본체를 뒤집은 후 2-in-1 흡입구를 사용하여 먼지를 털어주세요. 청소 성능 유지를 위해 월 1회 이상 배기 필터를 털어서 사용하세요. 배기 필터에서 냄새가 날 경우에는 흐르는 물에 씻은 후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. 완전히 말리지 않으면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프리필터는 털거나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. 자주 청소할수록 최상의 흡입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프리필터를 물로 청소한 후에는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.
필터 청소 후에는 pre-filter를 반드시 제품에 끼워주세요. Pre-filter를 끼운 후 배기 필터를 흰색 원에 맞추어 끼운 뒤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